가수 박서진과 진해성이 탈진 사태를 겪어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. 박서진과 진해성은 웰컴 투 찐이네 이 회에서 점심 장사 때보다 양이 두 배로 늘어난 백 인분을 준비했습니다. 이들은 많아진 손님들 응대와 새로운 메뉴인 고구마 브륄레까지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눈부신 활약을 펼치느라 정신이 혼미해졌습니다. 결국 두 사람은 결국 탈진했는데요. 이에 두 사람은 알바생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먼저 두 사람은 다수의 서빙 경력을 보유한 에이스인 식당집 막내 아들 신승태를 첫 번째 후보로 꼽았습니다. 두 번째 후보는 최수호를 꼽았는데요. 박서진, 진해성이 극찬을 던지자 그럴 형들이 아닌데? 라고 의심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불안해하던 진해성이 박서진에게 줄리엣한테 전화해봐라라며 전유진을 꼽았습니다. 세 명의 후보자 중 찐이네 푸드트럭 첫 번째 알바생이 누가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